가번에서 P가 2라 그랬어. 최소값이 2. 그러면 요 x에다가 x 더하기 2를 이렇게 넣어보면 x 더하기 2. 그러면 fx는 fx 더하기 4가 돼. 그래서 f 함수가 주기가 4란 소리야. 주기. 그럼 이제 gx 함수를 보면 2분의 fx 빼기 1 더하기 fx 더하기 3인데 지금 fx 빼기 2는 fx 더하기 2 이렇게 됐어. 그러면 여기에 여기 x 더하기 1을 또 넣어봐. x 대신에 x 더하기 1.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fx 빼기 1은 fx 더하기 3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단 소리야. 그럼 요게 fx 빼기 1하고 똑같은 소리지. 그래서 gx가 뭐다? fx 빼기 1이다. 이 말하고 똑같아. 이제 범위가 5에서 x가 9가 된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나번에서 지금 0, 1, 2, 3, 4가 있어. F 함수 주기는 4니까 1일 때 최대 2, 3일 때 최소 빼기 1을 가져. 뭐 F 함수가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생겼다고 치고 요게 이제 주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5, 6, 7, 8, 9까지 이렇게 여기 또 주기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됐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지금 5에서부터 9까지만 봐야 되니까 여기까지, 그지? 그러면 5일 때 최대값 되지? 그러면 x에다 뭘 넣어야 돼? 6을 넣어야 되겠지? 6 넣으면 최대가 2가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 7에서 최소값 가지니까 x에는 8을 넣어야 돼. 그러면 최소가 빼기 2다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요게 AD 마이너스 12 더하기 2, 8에 16 해서 4가 된다. 자, 지금 0에서 4분의 파이까지야. 요렇게. 그렇게 되면 사인 세타보다는 코사인 세타가 항상 커요. 요렇게. 그러면 A가 여기 사인 세타, 사인 세타, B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C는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 사인 세타라는 놈은 1보다 작거든? 근데 지수가 코사인이 크다 그랬어. 그러면 1보다 작은 값을 지수가 큰 놈을 하면은 이놈이 작아지지? 그래서 BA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AC를 비교하면 사인이 같아. 이건 같으니까 사인과 코사인, 코사인이 크다고 했으니까 요건 C 이렇게 되겠다.
다음 가번에서 이 주기가 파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여 주기는 2분의 파이지. 얘도 2분의 파이 똑같아. 그랬을 때 얘와 만나는 점의 개수 구하라 그랬거든. 그러면 얘가 이거를 그려보면 여기 x 0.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해서 2분의 파이까지는 sin 4x야. sin 4x. 그래서 그냥 그대로 그려주면 되고, 요렇게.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파이까지는 마이너스 sin 4x야. 그래서 요렇게 x축 대칭을 그려야 돼. 요렇게 그려야 된다. 이게 이제 주기가 파이니까 요게 반복되는 거야. 그러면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돼서 똑같이 그려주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그려주면 돼. 여기가 파이 넣으면 1이거든. 그래서 파이 넣으면 1 빼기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1 해서 요렇게 이어주면 요 직선이 됐다 그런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돼서 요 교점 구하면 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된다 그런 말이지. 다음 sin 파이 x 주기가 2야. 그러니까 요 점이 2고 요게 1이고 요게 3이란 뜻이야. 그러면 지금 요게 알파니까 요 베타는 1 빼기 알파가 되겠고 감마는 2 더하기 알파가 된다. 요렇게. 그러면 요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알파 더하기 1 빼기 알파, 그 다음에 더하기 2 더하기 알파, 2 더하기 알파 더하기 1 이렇게 돼요. 지워져서 요게 4 더하기 알파가 돼. 4 더하기 알파는 알파하고 똑같거든. 그래서 쟤는 F 알파가 되고 더하기 얘는 지금 여기가 2분의 1이지, 그지? 2분의 1이니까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2분의 1이야. 알파 더하기 베타가 1 나와. 얘는 F 2분의 3이 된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F 알파의 값은 여기 주어졌지. 3분의 2라고 더하기 저기 집어넣으면 sin 2분의 3파이다 그런 말이거든. 그러면 3분의 2 더하기 요거는 빼기 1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다음 y는 a sin bx. 지금 보면은 넓이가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 이게 6차니까 8루트 2야. L이 8루트 2가 되고, 그 다음에 3과 9 가운데가, 여기 가운데가 6이잖아. 그지? 6이야. 그러면 여기를 여기 똑같지? 여기도 그거 보면 어차피 요게 여기를 여기 다 똑같지? 요까지가 여기가 6이니까 요게 2, 4, 6, 8. 요 8점이 돼. 8이 주기야. 그래서 b분의 2파이가 8이다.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8b가 2파이다. B는 4분의 파이다. 이렇게 되고, 그럼 이제 3을 넣으면 a sin 4분의 파이 곱하기 3 넣으면 요것이 8 루트 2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sin 4분의 3파이는 루트 2분의 1이지. 루트 2분의 1a가 8 루트 2다. A는 16이 나와요. 그러면 b분의 a 4분의 파이분의 16 해서 파이분의 64다.